안녕하십니까. 진천에 살고 있는 채화사를 운영하는 금화도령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소띠의 운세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. 소띠의 총운은 일하는 만큼 돈을 벌 수 있지만 건강에 유의하셔야 합니다. 특히 건강이 중요하시고요. 몸이 아프시면은 일을 하고 싶어도 못 하시죠. 그래서 건강 주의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스물일곱 살 정축생, 천구백구십칠 년생이죠. 남자 여자분들 좀 통합이고요. 소띠분들은 스물일곱 살 분들은 자기가 하시는 일에 변동이 많다. 지금 하고 계시는 것도 다른 직장으로 바꿀 수가 있고 완전 동떨어진 일을 하실 수도 있어서 유념하셨으면 좋겠고요. 서른아홉 살 을축생 남자분들은 돈에 씀씀이가 좀 있으시고 그리고 투자한 거에 또 투자를 하실 수 있는데 기인을 잘 잡으셔서 그 투자를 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. 여자분들은 특히 작년이 좀 아프셨을 거예요. 근데 올해도 좀 건강 조심을 하셔야 되고 자식이 계신 분들은 자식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자식의 건강에 우환이 생길 수 있으니 체크하시길 바라겠고요. 오십일 세 계축생 분들은 천구백칠십삼 년생 분들이죠. 저는 소띠 중에서 건강 관리를 제일 잘 하셔야 되는 분들이 이 오십일 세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건강검진을 잘 받으시고 체크를 잘 해주시고요. 집의 모든 영약, 약, 좋은 것들은 잘 챙겨 드시길 바라겠고요. 육십삼 세 신축생 여러분들은 천구백육십일 년생 분들이시죠. 남자분들은 그래도 하시는 일이 좀 괜찮으시고 그래도 건강유형, 사고수 유형 그걸 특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여자분들은 그래도 투자에 대한 걸 하시면 안 되고요. 약간 저축에 관한 거 뭐 그런 것 쪽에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건강은 유의하셔야 됩니다. 칠십오 세 기축생 분들은 천구백사십구 년생들이시죠. 몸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. 나이가 드신 것도 있지만 몸이 약해지셔서 수술을 하실 수 있으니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돈에 들어오는 것은 막힘이 없습니다, 사실. 그래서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. 사람마다 사주가 틀릴 수 있으니 유념하시길 바라겠고요. 올해 계묘년이거든요. 소띠 여러분들 대박나시길 바라겠고요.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채화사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